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전문의 길건입니다. 요로결석 하면은 가장 전형적인 증상이 갑작스럽게 심하게 왼쪽 또는 오른쪽에 옆구리 통증이 굉장히 심하게 오고요. 어, 소변에서 피가 나오는 그 두 가지 증상을 가지고 결석을 의심하게 됩니다. 어, 심한 결석 통증과 어, 혈뇨가 나오는 것만으로도 거의 대부분이 요로결석이 맞는데, 여기서 몇 가지 좀 더 얘기를 드리자면, 보통 요로결석은 통증이 심하게 있다가 또 어느 순간 거짓말처럼 싹 사라졌다가 또 어느 순간 또 심하게 있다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통증이 엄청나게 심하게 아팠는데 어느 순간 또 싹 사라져서 하나도 안 아프네? 괜찮은가? 하고 지나가다가 좀 더 하루 이틀 정도 지나다가 또 심하게 엄청나게 아프다. 그럼 거의 뭐 결석이 맞으시니까 이런 통증 양상을 가지는 게 전형적인 요로결석 통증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어, 내가 옆구리에 통증이 있다 하더라도 꼭 이런 경우는 결석이 아닐 수 있으셔서 이런 경우일 때는 어, 결석 말고 다른 것들을 우선으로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결석의 통증은 신장에서 통증을 일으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신장은 왼쪽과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뭐 왼쪽이 아플 수도 있고 오른쪽이 아플 수도 있어요. 그런데 왼쪽과 오른쪽이 동시에 아픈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그래서 결석에 대한 통증은 왼쪽만 아프거나 오른쪽만 아프거나 하게 됩니다. 어, 하지만 어떤 분들은 어, 내가 왼쪽이 아팠다, 오른쪽이 아팠다, 아니면 가운데가 아팠다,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신장의 원인으로 인한 아픈 게 아니거든요. 이런 경우는 보통은 근육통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아, 옆구리가 아픈데 이상하다 그러고 보니까 오른쪽 같기도 하고 또 그러고 보니까 왼쪽 같기도 하다. 그러면 결석보다는 근육통일 가능성이 좀 많기 때문에 정형외과나 재활외과 같은 데 가셔가지고 한번 근육통을 치료하는 게 좀 더 적절하실 수 있어요. 또 결석은 소변이 내려가는 길을 돌이 막으면서 신장이 부으면서 생기는 통증입니다. 그런데 신장에 심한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결석 말고도 염증인 경우가 있는데, 신우신염이 생겼을 때도 결석처럼 비슷한 양상으로 아픕니다. 그런데 신우신염은 결석과 결정적으로 차이가, 신우신염일 때는 발열이 동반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열이 나면서 옆구리가 아프다, 그런 경우는 결석이 아니고 신우신염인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신우신염은 어, 초기에는 항생제 치료만으로 가능하지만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나서부터는 입원해서 어, 혈관주사로 항생제를 맞으셔야 되기 때문에 어, 전문 의료기관에 가셔가지고 정확하게 치료를 받으셔야 되시니까요. 어, 이런 부분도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방광염 증상이 있으시면서, 즉 빈뇨가 있거나 소변을 좀 못 참겠거나 아랫배가 아프면서 옆구리도 살짝 불편한 것 같다, 어, 이런 경우일 때는 방광염일 가능성이 좀 더 높고요. 또 이제 이런 결석과 좀 비슷한 게 오른쪽 아래가 이제 불편한 경우일 때는 사실 맹장염인 경우들도 있어요. 뭐 정확히 얘기하면 맹장염이라기보다는 뭐 충수돌기염이라고 하는 게 정확한 용어기는 한데, 어, 내가 많이 아픈 위치가 오른쪽이긴 한데 오른쪽 아랫배가 주고 이렇게 눌러봤더니 좀 더 아프더라. 그러면 그런 경우는 맹장이고 이런 경우는 수술을 하셔야 되니까 어, 내가 오른쪽 아래가 아프고 눌렀더니 좀 아프다, 이런 경우는 결석보다 맹장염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셔야 되시니까 이런 부분도 같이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자분들의 경우에는 고환에 문제가 있을 때 그 고환의 문제를 옆구리 통증으로 느끼시는 경우들도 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통증의 시작이 등 쪽에서부터 시작한 게 아니고 고환 쪽에서부터 시작을 했고, 고환을 만져보니까 어, 건드리지 못할 만큼 심하게 아프다, 이런 경우는 고환의 원인이 돼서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그러면 고환의 원인이 되는 경우는 고환에 염증이 생기거나 고환의 염전이라는 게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고환의 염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응급인 질환이기 때문에 고환을 내가 만져봤더니 손도 못 대게 아프다, 그리고 또 고환이 많이 부었다, 이렇게 되면 이건 결석보다는 좀 더 응급으로 어, 고환 염전을 생각해 볼 수 있으시니까 이런 경우도 꼭 한번 잘 체크해 보시고 한번 거기에 맞춰서 처음에 병원에 가보시는 것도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